자, 칠백구십칠 번 문제 봅시다. 자, 선생님 한 명하고 그리고 학생 네 명이죠. 저, 요걸 small a, small b, small c, small d 이렇게 적읍시다. 자, 영화관에 일렬로 붙어있는 다섯 개 좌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좌석이 있는데, 자, 영화를 볼 때 선생님은 정중앙 좌석에 앉는데, 아, 여기는 일단 누가 앉는 거야? 선생님이 앉아버렸죠. 이해 갔습니까? 그럼 이제 몇 개의 좌석이 남은 거야? 네 개의 좌석이 남았고 네 명의 사람이 남았는 거야. 이 선생님은 이미 어떻게 확정이 돼버렸단 말이야. 이해 갔습니까, 친구들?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네 개의 자리에 네 명의 사람을 어떻게 앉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할 거야. 봐. 우린 네 번의 선택을 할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리고 이들은 제각각 앉아야 되는 거야. 동시 사건일 거야. 맞습니까? 어느 하나도 선택하지 않으면 안 돼. 네 개를 다 선택을 해야 되거든. 처음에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네 명이니까 네 개, 한 명 빠졌으니까 세 개, 두 개, 한 개. 사, 삼은 십이, 이십사. 얘가 답이 되겠죠. 자, 또 다른 방법 한번 봅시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, 학생 네 명 이렇게 있을 거야. 여기까지 갔습니까? 자, 다섯 명의 사람을 앉히는 거니까 다섯 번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. 이해 갔죠? 순서를 딱 적어놨어. 여기서 얘가 중앙에 있는 값인데, 봐봐. 여기 누굴 앉혀야 된다? 무조건 선생님을 앉혀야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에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A. 딱 몇 가지야? 한 가지밖에 없어. 이해 갔나요? 그러면서 이제 여기는 보자. A는 소진이 됐단 말이야. 네 명이 남았죠. 사, 삼, 이, 일. 요렇게도 어떻게 스물네 가지가 나오겠죠.